뭘 하려면 세팅이 있어야지.
당연.
어, 왔다, 왔다. 음,
자, 기포, 기본 포지션 보고.
오케이.
이거 top이 여기 보고 4명 일로 와보세요. 이거 앵지 잡고 시작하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누구?
미드도 일로 들어와 보세요.
아, 근데 미포 여기 있어. 원딜 아래 포지션이야. 아니면 형 용 앞에 있든가.
아, 저기 무서워서 못 봐. 일로 와봐, 일로 와. 3명, 카르마 뭐해? 일로 와봐. 일로, 일로.
아,
오케이. 봐줘.
갈리오 여기 또 뭐 있었던데? 우르곳인가?
다시 일로 갈게요.
선레디야?
주다이 누나 아까 여기 알리 여기 포지션 있는 거 봤지?
어이, 오케이.
응.
그러니까 여기 있어야지.
이거, 이거, 가자, 가자, 가자.
여기 있었으면 죽었어.
들어온다, 들어온다.
아.
어, 근데 알리 안 보여. 그럼 도박일 수도 있어. 어, 잠깐, 다 떼는 각.
봐줘, 봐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좀 봐줄래? 이거 집 취소 못하게?
와, 다 뗄 뻔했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끊길각이다.
어,
와, 알리 간다, 미친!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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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알리.
제발! 알리 큐플 조심해!
어, 매서워.
오케이, 근데 쟤도 피 많이 빠졌어. 불러 가는 중.
잠깐만.
가는 중, 가는 중, 불러 가는 중.
아, 우리 레드
맥주 한 캔.
야,
시작할
갈리오 둘.
카직스!
건가 봐.
어, 조심해야 돼, 근데 민철이 형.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상대카.
야, 와드마고 빠질 수 있나?
어? 아,
아, 죽겠는데?
죽겠는데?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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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노플,
풀 뺐어.
갈리오 풀 빠졌어, 갈리오.
나쁘지 않아.
알리 풀 뺐어, 뺐어. 텔 써야 될 것 같아, 일단은.
알려, 노플.
민철이 형. 버티는 식으로 해야겠다, 텔 빠지면서.
네.
했을게, top에다.
어, 근데 형, 그 초기화 돼. 너무 맞으면.
아.
쟤네 어디가?
일로, 일로, 앞포지션, 앞포지션. 알리 오는데 좀 걸리거든.
쟤네 어디가?
아, 아니다, 아니다.
우리 쪽 레드 먹었는데?
쟤네, 쟤 leash를 안 하고 왔는데.
우리 쪽 레드 먹었어.
오케이, 좋아. 더 싸워도 돼. 아, 더 싸움 갈게. 아.
저기 카직스.
카이스 여기.
오케이, 오케이, 빼면 돼.
갈리오 노플. 개이득이야. 이거 푸시하고 붙어줘, 카르마. 동네한테 뛰자.
어, 지금 붙어줘, 그럼 누나. 지금 뛰면 돼.
이렇게?
어, 그렇게 뛰어?
갈리오 빠지면 바로 말해주고.
네.
아, 아까 뛸 거, 그냥. 괜찮지? 카이사는. Thank you.
난 괜찮지, 당연히.
빠져도 될 것 같아.
빠질게.
여기.
나이스. 근데 지금은, 알리 때려도 되고, 아무나 때려도 돼, 누나.
응.
어차피 둘 다 물약이 없어서,
응.
그 슬슬 봇도 살짝 조심. 봇밖에 갈 데 없긴 해.
오케이.
아, 적정글에 와도 해줘.
삼거리에 와드 할게. 걔 있으니까.
나 와드 없어?
먹어, 먹어, 이거 먹어. 포지션 좋다, 지금 누나. 상대 bottom 많이 압박당하고 있다, 일단.
오케이. 와드 잘해놨다.
이럴 때 내가 부시 안 해.
카르마 살짝 푸시하고 이쪽 붙어줄 준비.
리콜
아, top이다,
카직스 top.
끊으면 돼, 리콜 끊으면 돼.
top이다.
카직스타?
살 수 있나?
그니까 상대가 오래 안 보이잖아.
몰라. 아이고. 잡을 것 같은데!
약간 오래 안 보일 것 같은데.
잡을 것 같은데!
Nice!
나이스!
야! 오르고 노플!
나이스!
뭐야?
노플, 노플!
뭐야, 민철이 형!
노플, 노플, 다 노플!
뭔데! 오늘.
민철이 형 오늘 뭐야?
나 뭐야, 오늘?
너무 잘하고.
<laughs>
뭐야.
개잘해!
우리 팀이야.
밀고 집 가면 돼.
Top, 우리 top.
네, 상대가 집 갔거든.
SK야?
알리오 노텔.
네.
저도 집타임.
이거 보스 센 거 계속 이용하면 되겠다. 와.
아, 집 갈 거야, 우리도 이거 밀고 일단.
모르고 텔 빠졌어.
응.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둘 다 노플이고.
아, 좋아, 좋아.
나이스.
와, 카직스 풀 뺀 게 개 크다. 딴 거지만.
인정.
개잘하는데?
네. 외성 좋긴 하다.
네, 카직스 여기.
네, 제 카정 다 당했어. 바이게? 아, 근데 바이게 쟤네 먼저 가려나? 쟤네 집 갔다 왔나?
아니야, 우리가 계속 푸시해줄 수 있긴 해. 근데 나와? 바이게가 이제?
바이게 싸마시야? 이제 나와, 이제 나와.
돼. 되긴 해. 아, 근데 여기 알리하고 카직스가 갱각 보는, 일단 여기 바로 와드 해볼게.
가자, 가자.
일단 라인, 얘 안 보이는데?
여기 갱각 보고 있다. 와, 3명이야, 미친. 역시 프로의 직감.
와,
나이스. 미드 밀죠? 미드 밀죠?
네.
오케이, 좋아야겠다, 이제.
다일계도?
알리 올라간다. 이거 일부러 올라가는 척 하면서가 아니네.
미드 박히게만 하자, 이거. 왔네?
나 사려야 돼, 사려야 돼. 빼, 빼, 빼.
응?
지금 우리가 약간 사려줘야 돼.
아, 까비.
뒤에서 알리가 밀 수도 있거든.
다 찌를 수 있긴 한데, 저 어디 갔냐?
오케이, 오케이.
top 피 다 빡, 뺐, 갔어, top.
야, 거기 카이스 빠진다. 예, 좀 이따 이거 밀어내고 지워도 돼, 저거.
아, 딸 수 있었는데 아깝네.
카이스 여기.
아야.
카이스 이거 두꺼비 쪽일 거야. 무조건.
아, 뭐야, 앵지형. 일부러. 아, 좀 무섭다.
알리 안 보임? 여기 숨었겠지?
여기 혹시 와드 돼? 아, Q 써봐, Q 써봐. Q, 그냥 Q, 일반 Q. 여기 들어가.
어, 됐다.
아!
누나 풀 바로 써라.
갈리오 공 조심해요. 갈리오 공 조심.
미안해, 누나. 내가 못했다.
얘 bottom으로 빠졌어.
갈리오 궁 조심해. 갈리오 궁 조심하라잖아.
Bottom으로 빠졌어.
걸려, 공 조심. 조심, 조심, 카이사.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왔다, 왔다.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clears throat> 어차피 뺄 수 있어서 방금 갈리공 타면.
오케이. 블루
오케이.
아, 근데 디다이 누나 죽겠다, 이거 잘하면.
필요한가?
플래시 WQ 맞고. 누나, 그 포지션 개 위험해, 지금.
오케이, 블루 들어가는 중.
좀, 거기 있어, 거기. 플래시 WQ 할 거야, 알리가. 근데 킬각을 좀 잘 봐서, 상대 알리가. 방금 내가 못했다, 쏘리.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내가 Q 쓰고 빨리 갔어야 되는데.
먹어야겠는데? 오케이.
아우, 다행이다, 다행이다.
내가 먹을 줄 알고 안 먹었다.
아, 알지, 알지.
오케이.
아, 알리비야, 알리비야.
카직스. 아, 야,
아, 카직스 조심.
알리, 알리 갔어, 알리 갔어.
살려줘, 살려줘.
위로 가는 중.
살려줘, 살려줘.
야, 알리 갔어.
아, 잠깐만, 갈리오 공 생각해야 돼요.
오케이.
우리 안 좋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서 안 싸울게, 안 싸울게, 안 싸울게.
알리 여기 있다, 알리 여기 있다. 어, 혼자 간 거였어?
뭐야, 알리 여기 있었잖아.
아니, 안 보였어.
아, 이러면 조금
어쩔 수 없었다. 아, 근데 라인전 빡세다.
실수 뭐 먹어.
그래서 못 먹고.
아, 카이사 진짜 너무 약한 거 아니야? 인간적으로 라인전. 나 부시에 있다, 알리.
이거 바위게 싸움?
조심.
또 보시.
어때? 말자 풀궁도 되는데, 이게 바위게 싸움 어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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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 다 푸시해, 푸시해, 푸시해.
빨리 밀어볼게, Q로. 대충. 아, 근데 이 진짜 너무 짜증난다.
와드 다 걷고, 와드 다 걷고.
와, 이만으로. 이로 딜교하냐, 게임을.
오케이, 와드 다
아, 알리 간다, 알리 간다.
알리, 알리.
먹었어, 먹었어.
갑니다, 저는.
자, 밀어.
먹었어, 먹었어.
자, 빼자, 빼자. 우리 그냥 집 가자, 지금 이 상태로. 누나.
먹었어요.
존나 위험해, 우리 지금.
카이스 여기. 카이스 여기 그 번지점프 탔어.
그냥 집 가면 돼, 집 가면 돼. 아예 한 버려도 돼.
이제부터 6렙 찍음. 뭐야, 설마 이거 용 먹나? 이거 잠시 와드 되나, 미드가?
에이, 설마. 아, 집 가, 집 가. 우리 서포트 집 가야 돼.
아니, 써보면 먹는 거 같아.
알리 안 보인다.
알리 부시야, 알리 부시야. 괜찮아.
오케이, 나 집 갔다 오면 티하면 나와. 그럼 끝난다, 진짜.
먹었네.
아, 용 먹었잖아!
아니, 근데 안 먹었을 때 리스크가 너무 컸어, bottom이, 진짜.
<clears throat> 나 텔 top에다 쓸게.
오케이.
S 중요.
그냥 괜찮아.
그거 조금 이따가 좀 내가 하면, 아니, CS 차이 상관없음.
잘하면 이렇게 있는 거 같지, 카직스가.
이거 내가 먼저 가보. 여기서 내가 딱 걸게.
나 쉴드 좀, 쉴드 좀.
기다려.
프리다.
그, 야, 살짝 뒤에 있는 것도.
아, 프리징 하지 말자. 그냥 빨리 밀어주자. 알리 로밍 같다.
집에 가겠.
네.
지금 갈리오 노마나 집탄.
네.
오케이.
뭐, 와든.
Q, Q, Q. Nice. 오케이, 오케이.
아!
오른쪽 집 간 거 같아.
미친!
누나 버릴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알리킬이야, 괜찮아.
예, 알리 풀 썼어?
와.
방금?
깜짝 놀랐네.
아니?
이거 번쩍했는데?
그냥 풀 W. 아, 그냥 W. 아니, 아니야.
먼저 깼어?
잘못 본 거야, 그럼 누나가.
오케이.
네. 아, 근데 오르고 심각선의 법칙을 안 주는데?
이렇게 하는 걸로?
그러게.
대박인데.
와, 빡세다. 근데 어차피 뭐 후반 가면 우리가 유리하잖아. 이대로만 가도.
어,
낚시를 좋아하네.
상대 낚시 개 좋아해.
상대는 안 당해주는데 우리는 당해주긴 했다.
애들이 머리가 좋아서 서폿이 다 오더라는 것 같은데 낚시를 잘하네, 알리가.
근데 웬만하면 갈리오 말리는 게 좋긴 함. 갈리오가 궁이 돼서 다른 쪽에서 하면
오케이, 봐드릴게요.
계속 푸시해도 됨.
여기 Q?
아, 나오려면 좀 멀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달려. 이거 뭐야?
어, 뭐야, 루스타.
뭐야?
아, 우르고도 내려가.
헐.
아, 미친.
미약불 안 했다, 깜포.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깜짝이야.
아, 깜포 미약불 안 했다.
알리 노플, 알리 노플. 깜짝이야.
쏘리, 쏘리. 아, 리아콜 안 했네.
낚시를 좋아한다, 얘네. 낚시를 좋아하네.
아, 알리가 좀 잘 풀려가지고 지금 모빌 계속 로밍 다닐 수 있거든?
알리 노플, 알리 노플.
음.
어.
파리
막기가 좀 빡세. 압박하는 게 그냥 미드 한번 봐줄게.
탑에 있나?
전령 먹을라나?
알리스타 또 안 보임.
계속 안 보여서.
와, 저걸 플래시로 막아버리네.
핑크 없고. 여기 핑크 우리가 해줬어요.
감사, 감사. 전령 먹었다.
와, 진짜 잘 먹어.
그냥 먹고.
알리 안 보임.
알리 어딨냐?
전령 먹었어.
알리 어딨어? 미친.
여기 탑 쪽인가?
아, 볶아, 볶아, 압박해도 돼.
알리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알리. 와, 기동력에.
다이브 당할 때쯤에 오네.
다이브는 좀 빡세. 다 가겠는데 이거 잘하면?
나 가는 중.
안 갔어, 안 갔어, 안 갔어. 알리 좀 피 빼보자.
힐 뺐고.
알리 노플이야. 오케이.
알리 나 노궁, 미포 노궁.
카직스 블루 쪽이요.
리포 힐도 빠짐. 야, 밀어?
아, 진짜 짜증난다, 미포이. 와, 나 1호만 일교하는데 라인전을 지네, 미친.
알리 위에, 알리 위에.
갔다, 이거.
아, 갈려가는데, 갈려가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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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는 중, 가는 중. 야, 노플이야. 이거 이겼, 어? 나 갈려 노림.
갈리오 바로 궁!
갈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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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려.
아, 좀 늦었다, 갈리오 궁.
아, 까비, 까비.
형, 나 걔 잡아, 그냥.
뭐야, 이게 왜 맞냐, 나.
텔 가주나?
아, 망했다.
아.
아, 텔 안 타도 돼, 민철이 형.
아이, 텔
아이고.
아, 형, 뺄 수 있어?
가는 줄 알았어.
못 빼지?
갈려 플래시 없어요.
빡긴 빡세다.
아, 까비, 까비.
아, 빨강색. 까비요.
와.
아, 이거 카이사, 이거 한 탄만 버텼. 네,
그니까. 까비. 잠깐, 전령? 와, 씨, 골드.
알리 왔다.
아이고, 바로 top을 가네.
와, 알리.
알리포 그냥 다 푸는데?
아, 나이스. 사나? 혹시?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오케이, 노플이라 내가
알리포 왔긴 한데.
아, 저 Q 한대.
진짜 알리 잘.
괜찮아. 둘 다 마무리 됐어, 이거.
오케이. 아, 뭐야, 처형이네.
어.
왜 처형이야?
처형이라고?
깨비.
아, Q 한대 딱 거기 쳤으면 됐는데.
미포 미드?
아, 조금만 더 빨리 왔어도.
아쉽네.
이거 한 밑에, 이거.
오케이.
아, 아쉽네.
미포가 미드거든? 갈리오가 곧 올 수도 있고, 와드 하나 돼.
대시 용이네. 이거 알리 집 갔다 바로 가자. 또 보 조심해. 오케이.
빼자, 빼자.
노텔인데? 이거 우리만 텔 될 때 보 쪽에서 하자.
응, 나 70초 남았어.
알리가 이쪽으로 오면 그 바위게 때마다 붙어주면.
나 테리드 한 봐야겠다, 이거. 한번 이득을 보긴 해야겠다. 게임이. 근데 갈리오 아직 한 방에 터트릴만 해. 템이, 그러니까 완전 AP라. 여기 알리, 누나 조심.
오케이, 알리 보인다. 그리고, 누르고.
뭐 여기?
불 한 볼게.
나 궁이 없어서
안 되지? 와. 제가 미드 쓸게요.
카직스 블루 안 들어왔겠지?
들어왔을 수도 있어요. 위험할 수도 있어요.
살짝 조심 거기. 갈리오도 그쪽에 있어가지고.
주도권이 없어가지고 지금 게임이 그냥 받아먹는 식으로 일단 카멜 궁으로, 카멜하고, 카멜 궁으로 잘라보는
완벽한. 이거 해봐도 되겠다. 얘 쪽 빼고.
게 없네. 지금 먼저 밀 수가 없어서 조심 조심.
알리 안 보임 이제.
이거 되나? 지금?
들어가?
들어가도 돼.
아, 근데
알리 미드에 있어.
올 사람.
갈리오 텔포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바로 올라갈 수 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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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될라나?
알리 바로
노플.
알리 지금부터 bottom 듀오 지금부터 올라가.
올라갈 듯?
뺄 거면 빼 지금 빨리.
아, 그냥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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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bottom 듀오 뒤로 갈 수도 있어.
그, 탈진도.
탈, 뭐야, 카직스
보인다?
뒤로 갈 수도 있다.
뒤로?
bottom 듀오.
아니.
텔 끊어요. 끊었어요.
아씨.
좋네.
탑에 있어도 되나? 이거 나
이거
카직스, 카직스.
지켜.
빼야 될 것 같아. 빼자. 주자, 주자, 주자.
어, 미포 빠졌어.
아니 아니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이거, 갈라지면 안 돼.
아,
오케이, 빨리.
알리 빠르네.
갈리오 궁 쓰러 갔다, 조심.
아, 한번 이걸 딸까 그냥. 너무나 되는데. 나 궁 있는데.
얘 플래시 없잖아.
응. 한번 너 방금 나오면 이거 궁 받고 잡자.
아, 말리 또 왔다.
안 되지.
아, top이다, top이다.
아, 뭐야, 세 명이야. 아,
일단 다시 미드 커버하러 갈게요. 와, 알리스타 좀 잘 풀렸더니 주도권 없으니까 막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그냥 계속 사리면서 하는 해야겠는데, 그냥. 미포 자르거나 혼자 남겨져.
이게 시야 먹기가 힘들어가지고, 그냥 이거 약간 좀, 안쪽에 밖에 있어야겠다, 우리.
그치. 지금 미드 빨리 밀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그냥 집을 일단 가자, 누나. 진짜 할 게 없으니까. 집 가고.
그러게. 알리스타 상대로 그냥 주화를 들까? 와드가 안 뜨네.
주아. 아니야, 아니야. 주아보다는 근데 그게 주문력이 은근히 그냥.
맞아. 이게 원래 갈군 구도가 나왔으면, 아, 어디 쇼부 보기가 힘드네. 원래.
아, 근데 알리가 좀 빡세네. 생각보다. 여기서. 좋네.
아, 뭐야.
알리 일단 미드에 보이거든.
적이
아,
아이,
학살 중.
와, 하이스.
너무 세다.
그러니까.
갈리오 잘라볼래요?
알리 bottom 갈 수 있어. 알리 bottom 갈 수도 있어.
아, 알리.
아, 알리 약간 좀 프리해서. 장 진짜 좀 나가면 약간 잣대, 지금. 느낌이. 알리 위쪽이야, 일단은.
아, 근데 이쪽 시야 뚫자. 아, 반대쪽으로 뚫어야 돼, 우리.
오케이, 오케이. 여기 내 핑크 할게. 오케이. 미드 한번 맞긴 해야 돼, 일단. 일단. 여기 핑크 있고. 알리 미드. 카이스.
지울게. 어, 카직스?
나 핑크 지울게, 지금.
놀래라.
말자 이쪽 붙어볼래?
네.
일로, 일로, 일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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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앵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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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지.
오케이, 오케이. 궁.
와, 씨. 오케이.
아, 큰일 났네.
앵지 노플이야?
잠깐만, 갈리오, 갈리오.
앵지 노플이야. 아, 씨. 에이, 매치.
Top 한번 따보자. 다음 미드 주고, 미드 1차 주고. 디자이너 따라와봐.
미포 노플.
형, 좀만 천천히. 아, 보였다.
와드.
나 보였어, 보였어.
어,
얘 탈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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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괜찮아, 괜찮아. 나 있어. 그냥 mid 1차, mid 1차, mid 1차에서. 아, 2차에서. 미드 1차에서 막는 느낌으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알리. 이제 바론 쪽에서 계속 낚시할 것 같은데? 얘네 드래곤 시야 잡을라나? 바론 시야 잡을 것 같아. 1위.
아, 이거 바로 나오면, 씨. 붙어야겠다, 이게.
안 돼, 안 돼.
이거 아니라.
죽이는 밥이 되든 해야 돼, 바론에서. 주면 이거 진짜 다 없어.
아니야, 이거 바론 주고 봇 한명 돼. 저 가면 멸망인데, 이거.
오케이. 030. 한번 우르곳이 나대면은 한번 따보자.
갈리오를 잡는 게 낫긴 한데. 뭐, 얘도 근데 이제 안 붙었다, 얘.
아니, 우르곳이, 형, 우르곳이 엄청 나대긴 해, 저거. 이런 거 한번 따도, 우르곳 나댄다, 나댄다. 각이야.
오케이, 혼자긴 해.
각이야, 각이야. 이거 따자, 따자. 던지다, 던지다. 제발. 따줘. 죽어줘, 죽어줘.
나이스.
아씨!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평타 왜 나가, 이씨.
이그나이트로 먹은 거라 어쩔 수가 없어. 아, 그래도 우르곳이 방금 좀 던진 게 그래도 아예 영향이 없진 않아, 이거.
오케이.
비스포츠 노플. 일단 용 가겠다. 용 갈 때 이쪽 시야.
보슬 갈까? 보슬 내려갈까, 내가 이제?
야, 저.
일단 우르고 만나임 계속 찾아가면 돼.
아, 오케이.
아, 일단 민철 형이 복가도 될 것 같은데?
응.
사이드 누나 가야겠다.
근데 아마 우르곳도 못 갈 듯?
텔이 있으니까. top 가, top 가. 지금 용 쪽이야, 애들 어차피.
어, 보세 갈리오.
아마 안전하게 올 거야.
네.
보세 갈리오.
조심, 조심, 조심. 얘네 다 보쪽으로 회전한다.
그냥 라인 클리어만 일단 해봐, 민철 형. 지금 그 아트록스 궁 없어서 상대가 좀 막 강하게 할 거야. 하네, 강하게. 가자, 가자, 가자. 도와줘, 도와줘, 저거.
어, 아!
야, 이거야.
와,
조심, 조심, 카이사.
<laughs> 무섭게 들어온다.
이거 타워 막고 있거든? 얘부터. 아, 못 잡네.
와, 미쳤다. 미쳤다,
아이씨.
파이트 너무 세다.
오, 세상 마상.
뭐야, 이거. 아, 이걸 또 못 때리네.
와.
얘 썰어치자, 이거는.
그래, 그래.
이건 안 돼. 이건 못 이겨.
아.
내 생각에는,
아, 그냥 미포 밴하자, 진짜.
아니야, 미포가 상관이 아니고, 이 모든 근원은 갈리오 밴하면 내가 카메라 안 해도 되고, 그 다 끝.
아, 제발 해줘. 아, 라인전이 너무.